별이 되어 살고 싶다. 안중태. 낭송 후암 안중태.
초설 모규순.
별이 되어 살고 싶습니다.
별이 되어 살고 싶습니다.
사랑하는 한 사람이 있습니다.
사랑하는 한 사람이 있습니다.
그 사람의 꿈을 이루며
그 사람의 꿈을 이루며
별이 되어 살고 싶습니다.
별이 되어 살고 싶습니다.
그 사람이 길을 갈 때에는
그 사람이 길을 갈 때에는
따뜻한 별이 되어
따뜻한 별이 되어
그 사람 곁에 머물고 싶습니다.
그 사람 곁에 머물고 싶습니다.
그 사람이 피곤을 느낄 때에는
그 사람이 피곤을 느낄 때에는
따스한 별이 되어 어깨에 날개를 달아드리고 싶습니다.
따스한 별이 되어 어깨에 날개를 달아드리고 싶습니다.
사랑받기에 태어난 한 사람이 있습니다.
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한 사람이 있습니다.
그 사람의 건강을 기원하는
그 사람의 건강을 기원하는
축복의 별이 되어 살고 싶습니다.
축복의 별이 되어 살고 싶습니다.
그 사람이 피곤을 느낄 때에는
그 사람이 피곤을 느낄 때에는
어깨 위에 날개를 달아들며
어깨 위에 날개를 달아드리며
그 사람의 날개를 달아드리고 싶습니다.
그 사람의 날개를 달아드리고 싶습니다.
사랑하는 한 사람이 있습니다.
사랑하는 한 사람이 있습니다.
그 사람의 사랑과 행복을 오래오래 지켜주는 별이 되어 살고 싶습니다.
그 사람의 행복을 오래오래 간직하며 살고 싶습니다.
사랑합니다.
사랑합니다.
감사합니다.